개고생했다고? 그 말은 국민이 하고 싶은 말이다. 여기서 이제 개고생 얘기가 나온 겁니다. 예, 유기만 님이 정치들은 모두 자기 정치 아닌 국민들이 개고생한다는 얘기가 바로, 어, 이렇게 이슈 쓰리에서 나오죠. 예, 바로 이거 말을 한 주인공은 경제부총리입니다. 경제부총리 홍남기죠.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지금 미국 뉴욕에 있습니다. 네, 거기에 출장을 갔는데 대개는 이제 고위 정치인들이나 관료들이 출장을 가면은 그 부처에 출입하는 기자들이 같이 갑니다. 예, 옛날에는 사실, 어, 뭐 옛날도 아닙니다. 한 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 그 비용을 정치인이나 이 관료, 이 그 부처에서 기자들 이렇게 취재비, 그 다음에 미국의 숙박비, 그 다음에 뭐 비행기표를 사실 다 대부분 다 그쪽에서 제공을 한 그 기간이 불과 한 십오 년 전입니다. 네, 제가 한참 아, 현역에서 뛸 때는, 어, 기자들이 출장을 갈 때 할 때 신문사에서 그걸 그 부담을 안 하고요. 다 이 정당이면 정당, 또 이 관료면 지금 이제 기획재정부 같으면 기획재정부에서 기자들 뭐 한 열 명, 뭐 열다섯 명 다 비용을 댑니다. 예, 그게 당연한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저도 이제 그렇게 출장을 뭐, 어, 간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게, 어, 잘못된 거 왜 관행으로 쭉 돼 있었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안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예, 그것도 이제 좋은 방향으로 바뀐 거죠. 자, 홍남기 부총리가 미국 출장을 간다. 그러면 이게 기사 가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미국 가서 이제 한두 마디 하는데 그게 파장을 불러 일으킬지라를 판단을 해가지고 그 신문사에서 보낼지 그 기자를, 어, 기획재정부 출입 기자, 예, 김동원 기자를 과연 그, 어, 출장을 보낼지 안 보낼지를 그 신문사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러놓고 보내자 싶으면은 뭐 여비라든가, 어, 비행기표, 숙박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신문사에서 부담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글쎄요, 뭐 많이 좋아졌죠. 그게 투명한 거니까요. 예, 이 정치인이 부담을 하고, 어, 이렇게, 어, 기획재정부에서 부담을 하고 하는 그런 또 어차피 다 국민의 세금 돈으로 내는 거니까 그만큼 많이 사안이, 어, 바뀌어졌다라는 것을, 예, 기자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께, 어, 설명을 드리고요. 바로 그렇게 이제 출장을 간 겁니다. 그런데 출장을 가면은 저렇게 고위직 관료들이 이제 하루 전날, 에, 한국에 오기 하루 전날 그 호텔에 이제 비즈니스 룸 같은 데를 잡아가지고 기자 간담회를 합니다. 아, 이번 출장에 대해서 뭐 의미는 이렇고, 아, 이제 설명을 하는데 바로 그런 자리에서, 어, 홍남기 의원이 한 말이, 말 중에 이제 개고생이란 말이 그래서 나온 건데요. 참 이제 적절치 않은, 아, 이 워딩이죠. 네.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참 그렇구나. 정말 개고생, 본인 스스로가 개고생했다고? 아이고, 그거 우리가, 우리가 당신들 보고 할, 할 말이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이다 하는 얘기인데요. 네. 예, 이렇게 사연이 된 겁니다.
지이십 주요 이십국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미국 워싱턴 디씨를 방문 중인 홍남기 부총리는 동행 기자단과의 인터뷰에서 바로 요 동행 기자단이 어떻게 해서 같이 가고 그 비용은 지금 현재 이제 기자, 아, 자기 본인이 속한 매체에서 담당을 하고 있다는 설명을 드렸죠. 그 인터뷰에서 후배 공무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묻는 질문에 나는 영남이나 호남이 아닌 기타 지역인 강원도 출신으로 서울대를 나오지도 않았다. 학연 지연 없이 부총리까지 오른 이유는 주어진 업무를 열심히 한 결과다라고 본인 스스로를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이렇게 본인 스스로가 나는 일을 열심히 해서 내가 부총리까지 올라간 거야. 나는 서울대도 나오지도 않았고 이른바 티케이 뭐 그리고 뭐 호남 배려 이런 게 아니라 나는 강원도가 고향이야. 그러니까 스스로 내 노력에 따라서 여기까지 올라왔다라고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아, 했는데 바로 이제 그 파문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예, 다른 공무원들은 그러면 일을 열심히 안 해서 승진을 못했다는 뜻이냐? 장관, 차관 올라가지 못한 사람들은 그럼 일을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는 얘기냐? 어? 지금 현실이 그런가라고 지금 곱잖이 시선이 올라오는 것인데요. 부동산, 소득주도 성장 등 경제정책을 실패해도 열심히 했다고 하면 면피가 되느냐? 그렇죠? 지금 뭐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도 홍남기가, 아, 물론 뭐 주무부처는, 주무부처는 어, 국토교통부의 어, 최장 장관을 지냈던 김현미 장관이 뭐, 어, 제일 표적이 되겠습니다만 그 바로 옆에 있는 부처 장관을 했던 기획재정부 경제 부분의 부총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가 국토교통부도 관할하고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 그 다음에 소주성이라고 얘기하는 소득주도 성장, 그 정책 실패에 대해서 당연히 책임져야 할 그럴 그 홍남기인데 나는 일을 열심히 하, 했다라고 하면은 그런 면피가 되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또 이런 비판도 나옵니다. 영남, 호남이나 서울대 출신 장관들은 일을 열심히 하지 않고도 지연과 혈연 덕분에 고위직에 올렸다는 것이냐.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느냐. 당신 혼자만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부총리까지 올라왔다고. 아이고 참, 아, 그건 별로 잘한 일이 없으니 열심히 했다는 핑계를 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지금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요. 예, 더 중요한 게 바로 이제 그 내용입니다. 개고생이란, 어, 얘기인데 바로 예, 예, 이 양반이 유명한 게 그 백기를 든다. 한참 뭐, 어, 추경 편성 막 얘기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국가, 국간이 거덜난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정치권에서 계속 세게 물게 나오면 백기를 들어온 거죠. 아이고 그래, 어, 네, 그렇게 할게요라고 지금까지 네 번인가 다섯 번의 백기를 든 사건이 있어서 별명이 홍백기라고 하는 별명이 그렇게 생긴 겁니다. 예. 정치권 요구에 백기를 들었다는 의미 홍백기, 사사건건 일이 숲으로 돌아갔다는 뜻이 홍두삼이, 예, 이건 용두삼이에서, 어, 홍씨니까 홍두삼이라고 바뀐 것이죠. 이렇게 별명이 많아요. 예, 홍백기, 또 백기를 들었다고 홍두삼이, 또 네, 이런 별명이 있다라고 기자들이 이제 질문을 하니까, 아이고, 나 참 그런 별명을 들으면 참 섭섭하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요. 나 스스로 고생을 참 많이 했다고, 어, 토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얘기를, 현장을 가장 많이 간 부총리다라고 스스로 자평을 하고, 내 자랑은 아니지만 재임 기간 추경을 일곱 번이나 했다. 고생을 하도 많이 해서 나중에 책을 쓰면 부제가 개고생 시리즈라고 내가 붙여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개고생, 자기가 한 고생이 개고생을 했다라는 걸 스스로 얘기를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런 비판이 나온 것이죠. 어? 당신이 지금 부귀영화는 다 누려놓고 스스로 개고생을 했다고? <laughs> 야, 이건 국민이, 국민이 당신한테 할 그 얘기야. 다 본인이 스스로, 어, 개고생했다라고 이렇게, 어, 자화자찬하는 게 아니고 바로 개고생이란 말이 그래서, 어, 나온 것이다. 그 말은 국민이 하고 싶은 말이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참, 예, 본인이 저렇게 일을, 어, 너무 열심히 해서 개고생했다는 얘기가 본인 입에서 나올 말은 정말 아닌 것이죠. 네. 예, 참 진짜 어이가 없네요. 그동안 문가 열심히 뒷받침해서 국민경제는 망쳐놓고 뭐 열심히 했다고 정말 <laughs> 부끄러움이 없는 장관들입니다. 홍리스빌님이 아주, 아, 한 문장으로 딱 정리를 해주셨네요. 네. 삶은 소대가리 사냥개 노릇한 자가 개가 없는 소리를 하고 있으니 아주, 아, 상당히 고강도의 비판을, 에, 했네요. 왕도리님, 홍백기가 정말 자화자찬이네요. 아, 홍리스빌님이 같은 홍씨로서 부끄럽습니다. <laughs> 같은 홍씨로서 매우 부끄럽습니다. 홍백기 씨, 국민이 심판하는 거예요. 참 한심하네요. 알았네. 예, 좀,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저렇게, 에, 이, 그, 화를 내신 말 합니다. 예, 이거는 고위공직자, 예, 장관을 뭐 지금, 예, 거의 문정부 오 년 내에 삼 년 팔 개월인가 사 년간 거의 했습니다. 이 최장수 지금 장관으로 불릴 만한데요. 이분, 어, 스스로 자화자찬 정말 나, 나 무지하게 개고생 많이 했어요. 좀 알아봐 주세요. 라고, 아, 그런 말이 참, 어, 나오나 봅니다. 예, 이분도 정무감각 빵점. 네, 십 점도 참 주기가 아깝습니다. 예.